안녕하십니까. 건강 스페셜의 김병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정현입니다. 원장님, 저희가 오늘도 또 이렇게 새로운 주제로 건강한 정보를 준비해봤는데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네. 네. 네.
오늘 주제에 대한 힌트.
네.
높은 하이를 신은 여성분들이 꼭 한 번쯤 다친다는 그곳.
음. 네. 아, 네.
뭔지 아시겠죠?
네.
무엇일까요?
알겠습니다. 발목이죠? 네.
맞습니다. 실제로요, 뭐 저도 발목을 이제 접지른 적도 많았고, 구두 신고 뛰다가 정말 남들 앞에서 창피할 정도로 <laughs> 넘어진 적도 있었는데, 그런데 한 번 다치게 되면은 손상하고 회복되기가 어렵더라고요.
네. 음. 네. 네. 네.
원장님은 어, 그러신 경우 있었나요?
그렇죠. 아, 저도 물론 있죠.
음.
저는 사실 지난 주말에 이제 또 단풍 시즌이잖아요.
네.
이제 또 단풍을 보려고 산에 찾아갔었는데 또 이렇게 내려오는 길에 저도 사실 발목을 삐끗하면서 사실 좀 한참 좀 애를 먹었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네.
조심하셨어야죠.
우리 이제 발목 인대라는 게 사실 이제 다치는 경우도 많고 또 사실 인대는 또 회복되는 경우도 쉽지 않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발목을 다쳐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문제는 또 발목을 다쳤다고 해서 사람이 한 발로 걸을 수는 없잖아요.
아. 네.
네, 아파도 또 계속 딛고 걸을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음.
없죠.
이제 오히려 점점 더 통증이 심해지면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주제를 잘 고른 게 겨울철에는 빙판길이 문제잖아요.
네. 음. 그렇죠. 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빙판길에 미끄러져서 다리 다치고 발목 다치신 분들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 시간 준비해봤습니다.
음. 네. 오늘 참 시기적절한 시기에 좋은 주제를 고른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 저희 안정적으로 저희 체중을 잘 지탱해주고 우리가 편안하게 걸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발목에 대해서 한번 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김방현 원장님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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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희가 오프닝에서 뭐 이제 구두 신고 넘어졌다, 발목을 삐었다 이런 이야기 했는데 실제로 살면서 발목을 안 삐어본 사람은 없을 거예요.
음, 네. 예. 저도 거기에 대한 자료를 좀 찾아보고 싶었는데 거기에 대한 통계는 아쉽게도 찾지 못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대신 그래도 다른 흥미로운 통계를 좀 찾아본 게 있습니다. 어, 미국 통계입니다. 미국에서 일 년에 발목을 다치는 사람이 백만 명이라고 합니다.
음.
오.
그 중에서 어, 팔십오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팔십오만 명 정도가 발목 인대 손상이 일어나게 되고요. 우리나라 인구가 미국 인구의 한 육분의 일쯤 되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일 년에 십칠만 명 정도가 발목을 다치는 셈이 됩니다.
네.
상-, 생각보다 굉장히 많죠.
그렇네요.
이걸 뭐 따지면은 거의 모든 분들이 평생에 한 번쯤은 발목을 삐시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다른 통계를 보면, 어, 팔다리를 다쳐서 응급실에 오는 분들의 사분의 일이 발목 부상입니다. 이거를 스포츠 선수로 좀 한정을 하게 되면은 스포츠 선수가 다쳐서 응급실에 왔다, 절반이 발목 부상입니다.
네.
음.
음, 그만큼 흔한 질환이기 때문에 좀 이번 기회에 이야기를 나눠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런데 용어가 좀 헷갈려요.
네. 네.
우리가 발목을 접질렸다, 삐었다, 삐끗했다, 염좌, 뭐
음.
음.
다양하게 표현을 하잖아요.
네.
이게 같은 증상을 말하는 건가요?
음, 비슷한 의미이긴 하지만 정확히 말씀드리자면은 약간은 다릅니다.
네. 음.
음.
어, 삐끗했다, 접질렀다는 동작에 대한 이야기고요.
네.
우리 관절이, 어, 원래 정해진 운동 범위가 있습니다.
음.
손목 같은 경우 한 이 정도까지만 움직이지 더 넘어서서 움직이진 않게 설계가 되어 있죠.
네.
이것을 넘어버려서 움직였을 때 우리는, 어, 접질렀다, 삐끗했다라는 표현을 쓰고, 어, 영어식 표현을 보자면은 접혔다, 꼬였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어, 염좌라는 말은 사실 삐었다라는 말의 어, 한자어가 되겠습니다. 어, 이 인대가 사고나 외상에 의해서 파열됐을 때 염좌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이 파열이라고 하니까 완전 파열만 떠올리기 쉬운데 사실 부분 파열도 염좌에, 쏟아, 해, 어, 염좌에 해당되겠습니다.
네. 음.
보통은 인대가 관절이, 어, 어떤 범위를 넘어서지 않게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을 넘어서서 삐끗했을 때는 인대가 다치게 되고, 그래서 종합을 해보면은, 어, 내 발목이 삐끗해서 염좌가 생겼다, 또는 내 발목이 접질러서 삐었다 라는 말을 해야 정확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몸의 모든 관절이 그렇지만 각 관절마다 정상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정해져 있죠.
네.
그 범위 내에서는 무리 없이 활동이 가능하지만 그 범위를 넘어서게 되면 분명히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네.
발목 역시 정상 범위를 벗어난 상태에서 우리 체중이 가해지게 되면 분명히 문제가 생기게 되죠. 우리가 이렇게 발목을 접질리거나 삐게 되면 가장 먼저 물론 아프기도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붓기도 하죠.
네.
네, 이렇게 이제 부어오르는 걸 보면 분명히 반, 발목 관절 안에서 어딘가 문제가 생겼다는 건데 과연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걸까요?
맞아요.
어, 우선 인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발목 부상에서 잠깐 아까 말씀드렸듯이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인대 부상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인대와 힘줄입니다. 사실 그 떠올려지는 이미지가 굉장히 비슷하다 보니까 가끔씩은 저도 이제 진료실에서 말을 하다가 환자분께 좀, 어, 헷갈려서 말씀을 드리기도 합니다. 어, 우측 그림에서 보이는, 어, 인대는 뼈와 뼈를 이어줘서 관절이 빠지지 않도록 해주는 구조입니다. 좌측 그림에서 보이는 힘줄은 근육과 뼈를 이어줘서 근육이 뼈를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구조입니다. 모든 관절에는 인대와 힘줄이 있고, 어, 기본적으로 힘줄이 관절을 움직이다가 인대가 막아서서 어, 너 더 이상 움직이지 마, 이렇게 해서 딱 막아주게 됩니다.
어, 어느, 어느 한계까지 움직이면은 인대가 관절을 잡아서 더 움직이지 않게 해야 관절이 빠지지 않게 됩니다. 힘줄이 없다면 관절이 움직일 수 없게 되고요. 인대가 없다면은 관절이 움직여도 휘청거려서 잘 빠지고 나사 빠진 기계처럼 덜컹덜컹 거리게 됩니다. 어, 그리고 발목을 삥 둘러서 있는 인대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시면 어, 발목이 바-, 다칠 때 보면은 대부분 발목이 안쪽으로 돌아가면서 바깥쪽에 있는, 바깥쪽 복숭아뼈 근처에 있는 인대들이 잘 다칩니다.
네.
어, 이 인대들을 좀 나열을 해보면요. 잘 다치는 순으로 전거비인대, 종비인대, 어, 전방경비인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름이 좀 복잡하긴 한데 뭐 크게 중요한, 이름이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또 그 원위 전방 경비인대라는 굉장히 좀 복잡한 이름을 가진 녀석이 있는데 이 인대는 이름이 복잡하기도 하지만, 어, 다쳤을 때 굉장히 회복도 어렵고 치료가 다소 까다로운 인대가 되겠습니다. 음. 그 이유는 다른 전거비 인대라든지 종비 인대는 체중을 디뎌도 별로 늘어나지를 않는데 말씀드린 원위 전방 경비 인대 같은 경우에는 체중을 딛는 그 과정에 프로세스에 포함이 되는 인대라서 체중을 디뎠을 때 늘어나 버립니다. 이 인대가 손상이 되었을 때 체중을 막 딛게 되면은 이 인대가 늘어난 채로 낫게 되고 관절이 어긋난 채로 낫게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그 인대가 다치는 것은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지만 다행히 그렇게 제일 흔하게 다치진 않는 관절이라, 어, 그렇게 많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처럼 이제 상황에 따라 발목이 안쪽으로 휘거나 아니면 바깥쪽으로 삐게 되는데 이제 방향에 따라서 손상되는, 그러니까 아프게 되는 부위도 좀 다를 것 같고요.
네. 음.
어느 쪽으로 다쳤을 때 더 손상이 심하게 되는지 그 부분도 좀 궁금한데요.
예, 앞선 그림에서 보셨듯이 열에 여덟, 아홉 명 정도가 발목을 다쳤을 때는 안쪽으로 발목이 돌아가면서 바깥쪽에 있는 인대가 다치기 쉽습니다.
네.
그런데 열에 한둘 정도는 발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안쪽에 있는 인대가 다치기 쉽습니다. 음, 어느 쪽이 더 안 좋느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그 어느 쪽이 더 안 좋고 한 건 없습니다.
네.
구조적으로 굉장히 비슷하기도 하고 역할도 비슷하기 때문에 어, 그냥 더 심하게 다친 쪽이 더 안 좋습니다.
음.
네.
네.
<laughs> 네, 그렇군요. 일단 발목은 역시 심하게 접질리면 많이 안 좋다는 거. 네.
당연하지만 중요한 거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가 이쯤에서 이제 발목 인대의 정확한 구조나 기능, 그리고 어떤 것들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발목 인대 기능은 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우선 발목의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발목에 관절이 있는 이유는 우리가 앞으로 걸어갈 때 발목이 앞뒤로 이렇게 잘 움직여서 우리 몸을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덕분에 발목의 구조도 거기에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시면 발목의 뼈 모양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발목에는 양쪽 복사뼈, 그러니까 복숭아뼈가 있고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 뼈가 양쪽으로 막아져 있고 <clears throat> 그 막혀진 뼈가 이 발목 관절을 잡고 있어서 앞뒤로 움직이기에는 가장 최적화된 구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항상 평평하고 잘 다져진 길만을 직진만 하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발목도 울퉁불퉁한 길을 가거나 가다가 방향 전환을 하거나 할 때는 약간씩 옆으로 흔들려 줘야 합니다. 그럴 때 약간 여유를 두기도 하는데요. 그 여유에 있어서 어느 정도 한계를 정해주는 것이 발목 인대입니다. 어, 그 발목 인대가 모두 손상이, 모두 손상돼서 기능을 하지 않더라도 그 평지를 똑바로 걸어가는 것은 큰 지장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경사진 길을, 울퉁불퉁한 길을 이리저리 뛰어다니려고 하면은 분명히 발목이 빠져버릴 것입니다. 어, 이런 인대 덕분에 우리가 안정적인 범위 내에서 발목을 잘 사용할 수 있게 되겠고요. 어, 그 발목이 그 안정적인 범위보다 더 많이 돌아갔을 경우에는 인대가 다친 꼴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랬을 때 발목을 접질렸다고 표현을 하고 그 결과로 인대가 파열되어 염좌가 생겼다고 말을 하게 됩니다.
네, 제가요, 이제 구두를 신고 막 뛰어다니다던가 아니면 울퉁불퉁한 길을 다니다 보면은 다리를 삔 경우가 많았는데 그때 어떻게 했나 생각을 해보니까 첫 번째로 냉찜질을 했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자꾸 부으려고 하니까 냉찜질로 우선 일 단계 케어를 하고 그다음에 그래도 안 나면 서랍 열어서 파스를 붙였거든요.
음, 그렇죠. 아, 네. 아, 네.
네, 그러고 나서도 하루 이틀 호전이 안 되면 병원에 가거나 호전이 되면 아, 내가 자가치유했다라고 그렇게 넘겼는데 이게 맞는 건가요, 원장님?
음.
네.
음, 약국에 파스를 사러 가실 때 전혀 절뚝거리지 않으셨다면은 잘하신 겁니다.
네. 오, 네.
어, 그리고 평소에 하나가 더 있는데요.
네.
평소에 자주 접지르지 않으셨으면 그건 괜찮은 행위가 되겠습니다.
음.
어, 제가 발목을 접질렀을 때 병원에 가봐야 하는 상황에 대해서 약간 정리를 해봤는데요. 음, 우선 발목을 접질르고 나서 많이 붓고 아파서 절뚝거린다. 뭐 사실 이런 상황이 되면은 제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알아서 병원에 오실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다음 것들이 있는데요. 어, 평소에 발목을 자주 접지르는데 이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한 달에 한 번 이상은 내가 꼭 접질렀던 것 같아. 그러고 보니 많이 접질렀네.
음.
이런 생각이 드실 때는 한번 병원에 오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발목을 접질렀을 때 예전에는 분명히 바깥 복숭아뼈 쪽이 바깥쪽 뼈가 아팠는데 어, 이상하네. 이제는 안쪽이 아프네. 라고 생각하셨을 때는 또 이미 데미지가 많이 누적이 되어서 어, 손상이 누적이 되어 인대가 꽤 많이 상한 경우가 있으니까 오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분명히 접질릴 만한 상황이 아니에요.
네.
그냥 평지를 힐을 신지 않고 운동화를 신고 가다가 뭐 별로 밀친 것도 아니고 뭐 발을 헛디딘 것도 아니고 그랬는데 접질렀다. 이것은 발의 균형 감각이라든지 발의 균형을 유지하는 그 구조에 어, 어느 정도 문제가 있다고 판단이 되므로 이럴 때는 병원에 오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네.
만약에 이제 발을 접지르고 난 다음에 부으면서 통증까지 수반이 됐다.
음.
그리고 이번에 나아졌는데 또 계속 똑같은 부위라던가 별일 아닌데도 접질러진다고 하면은 그때는 병원을 가봐야겠네요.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발목, 우리 발목을 접질렸을 때 가장 흔하게 손상받는 조직, 바로 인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좀 들어봤는데요.
네.
사실 이제 발목은 인대만 있는 것들이 아니죠. 우리 발목을 이루는 뼈, 그리고 뼈를 덮고 있는 연골, 그리고 발목 주변의 힘줄과 신경까지 여러 다양한 조직들이 우리 발목을 구성하고 있는데요.
네.
물론 접질렸을 때 인대를 가장 쉽게 다칠 수 있지만 접질린 정도가 심할 경우에는 인대 이외에도 다른 조직의 손상이 초래될 수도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떤 경우들이 있을까요?
네, 음, 방금 김병민 원장님께서 굉장히 정리를 잘 해주셨는데요.
네.
어, 발목이 접질렀을 때 그 힘의 세기, 방향, 그리고 순간적인 세기 이런 것들까지 다 고려를 해봐야 됩니다. 그랬을 때 말씀하신 것처럼 어, 인대뿐만이 아니라 뼈, 연골, 힘줄, 신경 모든 것들이 좀 다칠 수가 있습니다. 음, 통계적으로 봤을 때 발목이 다쳤을 때 인대가 다치는 경우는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어, 우리가 발목이 삐었다, 발목을 접질렀다 이렇게 말을 하면은 음, 대부분 인상 그, 거기에서 떠오르는 이, 이미지가 대부분 인대에 대한 이미지인데 사실 인대만 떠올리게 되면은 팔십오 점짜리 진단이 되겠습니다.
네.
팔십오 퍼센트밖에 되진 않으니까요. 어, 근데 우리는 사람을 몸을 다루는 전문의니까 백 점을 추구를 해야겠죠. 어, 많이 붓고 발목 모양 자체가 변형이 되었다면은 골절까지는 쉽게 좀 떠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골절 중에서는 미세골절이라고 해서, 어, 거의 겉으로 봐서는 발목이 부러졌다고 생각하기 어려울 정도로 많이 붓지도 않고 그렇게 많이 아프지도 않고 심지어 걸어 다닐 수도 있는데 확인을 자세히 해보면은 골절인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네.
음, 예를 들어 제가 다음 사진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최근에 제가 직접 봤던 환자입니다.
네.
어, 사실은 저 환자의 할머니가 <laughs> 제가 원래 뵙던 분이셨는데 그 할머니가 이제 저 뵈러 오시면서 어, 손주가 있는데 이 손주가 며칠 전에 발목을 접질르고 나서 좀 걷는 게 이상한 것 같다고 한번 같이 받아, 봐, 봐주십사 하고 해서 어, 그럼 한번 봅시다 이렇게 했는데 음, 약간 절뚝거리는 거예요.
네. 네.
많이 아파진 않았어요. 그리고 또 많이 붓지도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엑스레이는 한번 찍어봅시다. 예, 엑스레이 제 기본 검사가 되겠으니까요. 그런데 자세히 봤더니 지금 사진으로 보이는 것 중에 왼쪽이 엑스레이 사진인데 음, 지금 티비로 잘 보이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 엑스레이 화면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작은 뼈 조각이 보였어요.
음.
그리고 이 뼈 조각이 정말 이번에 다쳐서 생긴 뼈 조각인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씨티를 찍었습니다. 씨티를 찍었더니 음, 좀 더 잘 보이실 것 같습니다. 오른쪽의 씨티 그림에서는 뼈 조각이 잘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만 십삼 세의 어린이인지라, 성장기 어린이인지라 어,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했던 건 아니고요. 골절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곳에 미세골절이 있을 경우에는 땅을 디뎌서는 안 됩니다.
음.
그래서 제가 발목에 통기부스를 하고 삼 주간 땅을 딛지 말라는 처방을 내렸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곳에 골절이 생긴 것이 어른이었다. 음, 경우에 따라서는 수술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수술이 필요하기도 해서 이러한, 어, 소견들은 전문이라면 놓치지 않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거골 골절이라든지 중족골 골절이라든지 생각보다 쉽게 놓칠 수 있는 골절들이 있어서 면밀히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네, 이처럼 발목을 삐면서 발생할 수 있는 미세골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네.
저희가 또 연골도 체크를 해봐야 되잖아요.
네.
반서, 발목을 삐면서 발생할 수 있는 연골 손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연골 손상도 가장 경한 것부터 굉장히 중한 것까지 굉장히 다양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음, 굉장히 심하다면은, 어, 단순 엑스레이 촬영에서도 연골 손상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어, 엠알아이를 찍어야 보이는 경우가 많고요. 어, 사실 제 경험에 따르면은 엠알아이를 찍어도 보이지 않는, 그런데 관절경을 해서 들어가 봤더니 연골이 벗겨져 있는 그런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음, 다행인 거는 엑스레이로도 보이지 않는 정말 미세한 연골 손상 같은 경우에는 급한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별로 없어서, 어, 엑스레이로 우선 괜찮다면은 경과를 좀 추이를 보다가 통증이 오래 지속되는 경우에는 엠알아이를 찍어서 확인을 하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이 또한 앞선 사례와 같이 전문가가 아니면은 엑스레이로 보이는 연골 병변을 놓치기도 하는데요.
네.
어, 제가 다음 사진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이 사진에서 왼쪽에서 보이는 것이 엑스레이고 오른쪽으로 보이는 것이 엠알아이입니다. 어, 왼쪽에서 저 그 뼈의 모서리 부분에 보면은 굉장히 작은 뼈 조각이 보입니다. 보이는데 이것이 좀 의심이 된다면은 엠알아이를 찍어서 좀 더 확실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엠알아이 사진을 보면은 뭐 누구나 봐도 확연하게 하얗게 뼈가 부어 보이는 모습을 볼 수 있고 그 위에 얹어진 연골이 살짝 벗겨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래도 때로는 어, 이런 엑스레이처럼 연골이 벗겨진 게 보이면은 그래도 의심을 해서 빨리 엠알아이를 찍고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의-, 임상적으로 의심은 되지만 엠알, 엑스레이로 정확히 보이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도 필요하다면은 엠알아이를 찍으면 확-, 확연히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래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의심이 간다면은 엠알아이를 찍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연골병변을 확인하는 방법으로 관절경 방법이 있는데요.
음, 엠알아이로 보이지 않을 정도의 병변을 우리가 미리, 어, 예측해서 수술을 하는 경우는 사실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 발목 인대 수술이라든지 이렇게 연골이 다칠 수 있는 손상이 있었다면은 관절경을 확인을 해서, 어, 안에 연골 병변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때로는 진단과 동시에 치료를 같이 하기도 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대부분 발목을 접질리면 인대를 다친다라는 생각을 많이들 갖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설명 들으신 이런 미세골절이나 연골 손상에 대해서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실 많지 않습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저희가 진료실에서 진료를 볼 때도 예, 환자분들께서 대부분 나 인대가 다친 것 같아요 라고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네, 지금 이야기 들으신 것처럼 단순히 인대뿐만이 아니라 손상 정도가 심한 경우에는 이런 미세골절이나 연골 손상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만약 인대 손상이다라고 이야기를 들으시고 치료를 꾸준히 받으셨는데도 만약에 발목에 보행 시 계속 통증이 있거나 불편감이 지속된다면 그때는 이런 미세골절이나 연골 손상을 한번 의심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어렸을 때 그랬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가 또 발목을 접질렸을 때 이런 인대 미세골절, 연골 손상뿐만 아니라 힘줄이나 또 신경을 다치는 경우도 있겠죠?
네, 힘줄이나 신경도 우리 해부학적 구조 중에 일부니까 음. 발목을 접지르면서 충분히 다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네.
어, 힘줄 같은 경우에는, 음, 당연히 찢어지기도 하고요, 인대처럼. 그런데 탈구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관절만 탈구가 되는 것이 아니라 힘줄도 자기의 일정한 길이 있어서 그 길을 따라 움직이게 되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그 길을 벗어나서 탈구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발목을 접질르면서 힘줄이 탈구가 돼서, 어, 간혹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으세요. 발목을 움직일 때마다 무슨 띠 같은 게 앞뒤로 툭탁툭탁 거리면서 움직인다. 언젠가 한번 발목을 접지르면서 인, 어, 힘줄이, 힘줄이 탈구가 되어서 왔다 갔다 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경이 손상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발목에서 보면은 바깥쪽으로 지나가는 신경이 앞뒤로 하나씩 있는데 이것들이 발목이 안쪽으로 휘면서 과하게 넘어가게 되면은 신경이 늘어나면서 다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앞서 우리가 뭐 팔십오 점짜리 진단, 백 점짜리 진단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조금 더 정확한 진단을 받기 위해서는 인대뿐만 아니라 연골이라던가 신경, 힘줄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 봐야 된다는 거 맞죠?
음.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팔십오 퍼센트의 손상 비중을 차지하는 인대 손상에 대해서 다시 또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중이 많으니까요.
네, 그렇죠.
네.
자, 우리가 이제 발목을 접질려서 발목이 심하게 붓고 통증이 발생하면 이제 정형외과를 찾아오시게 되는데요. 자, 이제 정확한 검사를 통해서 일단 손상 정도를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자, 과연 어떤 검사들을 해볼 수가 있을까요?
우선 검사에 앞서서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랑 정확한 이야기를 해보는 것입니다.
어, 어떻게 다쳤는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다쳤는지, 발이 어떤 위치에 있었으며 어떤 방향으로 꺾였는지, 그리고 자주 접질렀는지, 그리고 평소에 운동은 열심히 하셨는지, 그리고 얼마나 활동적이신지, 이런 내용을 세부적으로 다 들어봐야 합니다. 그걸 들어보고 나서 이제 환자의 발을 만져보게 되죠. 그리고 그럴 때는 어떤 부위를 눌러서 아픈지, 그리고 어디가 멍이 들었는지, 어디가 얼마나 부었는지, 이런 것들을 면밀히 확인하게 됩니다. 물론 굉장히 많이 어느 쪽이 굉장히 통증이 많이 심하거나 어느 쪽이 많이 부었다면은 길게 이야기하지 않으셔도 그냥 보기만 해도 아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생각한 진단이 맞는지 확실하게 진단, 어, 진단 영상 툴을 이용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네, 제가 이제 또 과거를 생각하면 병원을 많이 가본 입장에서 <laughs> 깁스를 두 번이나 한 입장에서 먼저 병원에 갔을 때는 가장 먼저 엑스레이부터 찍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엑스레이 촬영은 현대 정형외과 의학에 있어서 거의 가장 기본적인 검사가 되겠습니다. 어, 엑스레이를 먼저 촬영을 해서 골절이 있는지, 뼈가 혹시 얼마나 벌어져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스트레스 엑스레이라는 방법으로 굉장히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게 되겠는데요. 어, 제가 또 그림을 준비해 봤습니다.
네.
어, 좌측이 단순 엑스레이 사진이고요. 우측 사진이 스트레스 엑스레이라는 사진 방법입니다. 어, 정상인 그냥 단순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는 벌어져 보이지 않던 관절이 스트레스를 줘서 한쪽으로 민 채로 관절을 찍게 되면은 굉장히 많이 어긋나 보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정상적으로는 저렇게 벌어지지 않아야죠. 인대가 다쳤으니까 저렇게 벌어질 수 있는 것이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게 되고, 이럴 때는 인대에 대해서 좀 더 정확히 확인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 스트레스 엑스레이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환자가 아파서 힘을 준다든지 아니면 원래 선천적으로 유연하신 분이어서 잘 늘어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여기에 대해서 보정을 해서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골절이 의심되는 상태, 강력하게 골절이 의심되는 상태에서는 사실 스트레스 엑스레이를 찍으면 안 좋습니다.
음.
당연히 골절이 있는데 저렇게 발을 벌려대면 굉장히 아플 것이고요. 그리고 골절된 그 뼈가 더 움직여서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골절이 의심되는 경우에서는 저런 엑스레이를 찍지 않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렇게 엑스레이 촬영을 하고 그리고 나서 생각할 수 있는 게 엠알아이인데 좀 비용적인 차원의 문제는 있지만 그래도 정확한 진단을 하기 위해서는 엠알아이 촬영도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맞나요, 원장님?
네. 네, 맞습니다. 음.
네, 사실은 의사로서 심정으로는 그냥 정말 비용을 생각하지 않는다면은 다쳐서 오시는 모든 분들을 엠알아이를 찍으면 굉장히 정확하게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음. 네. 네.
하지만 그 비용이 문제입니다. 너무 비싼 검사이고 또 시간도 문제지요. 한 번 찍는데 보통 이삼십 분씩 걸리니까, 어, 그렇게 아주 효율적인 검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깊숙한 연골을, 연골이라든지 깊숙한 인대, 힘줄을 확인하는 데서는 엠알아이가 필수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선 대부분의 환자에서 그런 것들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겉에 있는 인대만 확인을 해도 굉장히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초음파 검사를 먼저 하게 됩니다. 초음파로 확인을 해서 인대가 확실히 손상이 되었다면은 그때 연골을 확인하기 위해서 엠알아이를 찍어도 노-, 늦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수술하기 전에는 엠알아이 촬영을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어, 우리가 수술이라고 하면은 거의 모든 것을 해결하는 이제 마지막 단계의 치료가 되겠는데요. 수술을 했음에도 놓치는 진단이 있어서 그것을 해결하지 않고 나왔다라면은 환자는 여-, 여러 가지 노력과 비용을 들여서, 음, 수술을 받았는데 여전히 아픈 상황이 초래될 수가 있으니까 놓치는 진단을 없게 하기 위해서 수술 전에는 엠알아이를 촬영을 하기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검사는 항상 환자분의 증상과 정도를 보고 단계적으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엑스레이나 초음파를 통해서 손상 유무, 손상 유무나 그 정도를 확인하고 아주 심한 손상이 의심되는 분들이 엠알아이를 통해서 정확한 진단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발목 인대 손상의 다양한 치료법, 생활관리는요. 저희 잠시 광고 보고 와서 이야기 전해드릴게요.